십일 번입니다. 에이비랑 에이씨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에요. 여기 있는 에이비하고 에이씨까지 길이가 똑같은 거거든요. 그럼 밑각이 점이니까 여기도 점이 된다고 말할 수가 있겠지. 얘가 또 점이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삼 대 이래요. 에이비가 좀 더 길죠. 삼 대 이. 그럼 에이비가 만약에 삼 에이면 비씨는 뭐다? 이 에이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비피 대 피씨의 비가 이 대 삼입니다. 얘가 이 대 삼이다. 그럼 먼저 비피의 길이를 구할 수가 있는데 비피는 전체 길이의 이 에이에 여기가 이 에이라고 잡았을 때 이 대 삼으로 나눠 가져야 되는 거잖아. 그러니까 두 개 더한 이 더하기 삼분의 이만큼 가져갈 거예요. 오분의 이만큼을 가져가는 겁니다. 그래서 얘는 오분의 이 가져가고, 그래서 오분의 사 에이가 되고, 만약에 피씨 길이를 구하세요 하면은 이 에이에 오 중에 삼, 오분의 삼을 가져가게 돼서 오분의 육 에이다 라고 쓸 수가 있겠습니다. 그럼 얘네들을 지우고 A로 표현한 걸로 적어보도록 할게요. 왼쪽이 조금 짧은데 왼쪽은 오분의 사 에이고 여기는 오분의 육 에이다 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그런데 그럴 때 우리가 큐씨를 또 구할 수가 있거든요. 큐씨를 구하기 위해서 그래서 닮은 삼각형이 있어요. 여기에 있는 요 커다란 멸치 같은 삼각형하고 요 조그마한 멸치 같은 삼각형이 닮았습니다. 그 이유는 여기를 X랑 별이라고 한번 해볼게요. 그런데 점, X, 별 다 더하면 몇 도가 돼야 돼요? 백팔십이 돼야겠지? 삼각형을 잡았으니까 이렇게 되는데 여기에 이미 별하고 점이 있거든? 그럼 별하고 점이 있으니까 나머지는 X, 얘가 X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얘도 X로 표현할 수가 있고, 그리고 또 여기 X랑 점이 있잖아? 그럼 X랑 점이 있으니까 나머지는 별이겠죠? 얘가 또 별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요좀 하나지만 이 각도 별이다. 한마디로 두 개는 닮았어. 엄마 멸치랑 새끼 멸치가 닮았는데 에이에이 닮음이 되겠습니다. 그럼 비율이 같을 거 아니에요. 삼 에이 대 오분의 사 에이는 오분의 육 에이 대 큐씨다. 보이나요? 엄마 코 삼 에이 대 오분의 사 에이는 오분의 육 에이 대 큐씨라고 해가지고 비를 구하실 거예요. 삼 에이 대 오분의 사 에이는 똑같다. 오분의 육 에이 대 큐씨.
삼 에이 빼한 큐씨의 길이는 오오 이십오분의 이십사 에이 제곱이다. A는 하나 없어지고요. 삼 나눠주면은 큐씨의 길이는 이십오분의 팔이 되거든요. 그래서 요 길이를 알았다. 나는 이십오분의, 아, 여기 A가 하나 남긴 하겠죠. 이십오분의 팔 에이다. 그럼 전체 삼 에이였잖아. 이 길이도 이등변 삼각형이라서 삼 에이였는데 이 삼 에이에서 얘를 빼주셔야 돼요. 그러면 삼 에이라는 게 팔분의, 아, 이십오분의, 이십오구나. 이십오분의 칠십오 에이니까 거기서 팔을 빼잖아? 그러면 이 길이는 이십오분의 육십칠 에이인가 봐요. 육십칠 에이 라고 쓸 수가 있습니다. 따라서 이 나머지 길이를 구했더니 이십오분의 육십칠 에이가 돼서 두 개의 비를 물어봤네요. 에이큐 대 큐씨는 얼마입니까? 라고 했으니까 A는 그냥 띄고 이십오분의 육십칠 대 이십오분의 팔이다. 그럼 밑에 이십오도 약분되니까 정답은 육십칠 대 팔 되겠습니다. 오 번입니다.